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오늘도 제가 가열식 가습기를 하나 더 리뷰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부터 제가 가열식 가습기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가열식 가습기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 제품을 하나 더 협찬을 받았습니다. 바로 요플레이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가열식 가습기가 청소도 간편하고 무엇보다 물을 끓여서 가습을 하다 보니 살균력에 안심이 되더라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크기도 아담하고 깜찍한 게 이쁘죠? 젖병과 동일한 피비에이 free 피피 소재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잠금장치 레버도 있고요. 안을 열어보면 정말 살균력과 청소가 믿음이 갈 만큼 깔끔합니다. 스테인레스 사공사 소재로 열과 부식에 강하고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이 부분이 눌리면서 밥솥처럼 열이 가해지는 원리인 것 같아요. 상판도 쉽게 분리가 돼서요, 세척하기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 재질도 말랑말랑한 고무 재질이라 물때를 닦기도 편하고 아주 좋아요. 내솥 뚜껑과 내솥을 분리해서 세척도 가능하고요. 식기세척기가 있으신 분들은 식기세척기에 돌리셔도 된대요. 이렇게까지 닦아서 사용하니 얼마나 안심이 되겠어요. 이렇게 세척을 한 후에 물을 담아서 사용을 해볼게요. 저는 가습기를 사용할 때도 정수기 물을 사용합니다. 그냥 깨끗한 기분이 더 드니까요. 자, 이렇게 내솥을 넣고 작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작동 전에 반드시 레버를 잠금으로 방향을 바꿔주시고요. 꿀잠이 필요한 날을 위한 수면 모드, 심하게 건조한 날을 위한 쾌적 모드, 타이머 설정 기능까지 삼십 분마다 열두 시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차일드 락 기능이 있는데요. 잠긴 상태에서는 버튼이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혹시 가열식 가습기는 전기료가 걱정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처음 물을 끓이는 시간에는 대략 한 삼십 분간 사백 와트, 이후에 보온을 유지하는 시간 대략 한 일곱 시 이백 와트 전력이 사용됩니다. 따뜻하고 깨끗한 순수증기로 가습과 보온 모두 지켜드립니다.
그동안에 사용했던 초음파식, 진동식, 기화식 등의 다양한 종류의 가습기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물때가 구석구석 끼어서 청소하기도 힘들고 가습기 주변에서 성에처럼 물기가 흘러서 축축하기도 했는데요. 요플레이 가열식 가습기는 이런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이제 침실에서도 아이들 공부방에서도 티비를 즐기는 거실에서도 요플레이 가열식 가습기로 가습부터 살균까지 모두 해결하세요.